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딜이 좀 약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잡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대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뭐 사람도 적지만. 자, 마부식 나왔네요. 급배자 조사위 백오 오고, 음, 사십삼? 사십삼이 제일 적죠. 양꽃누피님. 네, 양꽃누피님 드세요. 설프론 주개. 검투사 질풍님 드시고, 계시로구 드시고, 타심 없고, 오래된 심장부 가죽 장갑 또 나왔네요. 장갑 없으신가? 불마장 나왔습니다. 불마장도 없으신가? 없네요.
<coughs> 갑시다. 자화랑 자리 비움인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그가 뭐 하나 주겠지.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그가 뭐 하나 주겠지.
본인이
지금 전딜님들 중에 방패 없으실 분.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방패 다 있으시죠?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방패 다 있으니까, 음, 청지기탱을, Grr 형 저기 청지기탱 되죠? Grr, Grr 형. 아, 그래도 뭐, 못할, 못한다고 할 수도 있잖아. 저기 청지기, 그러면 Grr 형 청지기탱 하고, 저기 뭐냐, 어, 그리고, X, 메모.